지난 11월 12일 오후 5시 개막식을 시작으로 전주대학교 아트갤러리에서 전주대학교 시각디자인학과 졸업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졸업전시회에는 졸업생의 가족 및 지인을 비롯해 시각디자인 분야에 관심 있는 다양한 관람객들이 방문했으며 개막과 동시에 많은 입장객들로 전시장이 붐볐습니다. 전시 주제는 컨트롤 S로 작업을 저장하는 단축키처럼 학생들이 시각디자인학과에서의 추억과 노력을 작품 속에 저장한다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전시장은 제품 광고, 공익 광고 포스터를 비롯해 다양한 제품 패키지 디자인, UX 디자인, 모션 그래픽 등 여러 분야의 시각 디자인 작품들로 구성되었습니다.
일단 학생들이 제일 많이 고생이 많았고, 그리고 이제 결과물도 너무 잘 나와가지고 학생들이 고생하는 게 너무 잘 보였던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시각적으로 보이는 작품이라던가 그런 매개체들을 더 발전시키고 이제 화려한 작품들을 만드는 밝은 미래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전시되어 있는 작품들을 보니까 열심히 했던 것에 대한 열매를 보이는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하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저희 자녀뿐만 아니라 졸업생들 모두가 얼마나 열심히 했을지가 느껴져서 정말 부모로서 감사하는 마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아들뿐만 아니라 이번 시각 디자인학과를 졸업하는 모든 졸업생분들 너무 축하드리고요. 4년 동안 또 갈고 닦고 배웠던 실력들을 잘 발휘할 수 있는 사회에서의 좋은 역할들을 해줄 거라고 믿고 또 기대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각 작품은 매체와 목적에 따라 분류되어 전시 공간 전반에 균형 있게 배치되었습니다. 이번 졸업전시회는 각 졸업생이 학부 과정 동안 쌓아온 연구와 창작의 결과물을 한자리에 모아 시각 디자인 분야로 나아가기 위한 새로운 가능성과 도약을 기대하게 함과 동시에 전시 주제처럼 그동안의 여정을 되새기고 학교를 넘어 더 높은 곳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의지를 담은 의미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JEBS 안수림입니다.